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분석에 앞서 종합주가지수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후행스팬 긍정적입니다. 고개 내밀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요. 전환선 매매는 긍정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봉 긍정적이고요. 구름대는 앞구름 양운, 뒷구름도 양운입니다. 양운 플러스 양운은 상승이죠. 상승장으로 봅니다. 유한양행 보도록 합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후행스팬 매우 긍정적이죠. 기준선 전환선, 전환선과 기준선이 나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이고요. 앞구름 양운, 뒷구름 양운, 양운 더하기 양운은 상승장입니다. 여기 잘 나타나 있죠. 일봉, 일봉 패턴이 상승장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이큐 일봉은 세로로 길고 좀 통통한 모양입니다. 이 녀석입니다. 이런 패턴은 앞에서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었습니다. 네 번째 상승 패턴입니다. 삼선전환도 그리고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선을 쌓아가며 상승하고 있고요. 맥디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이켄아시 피엔에프 렌코 차트입니다. 하이켄아시는 두 개의 차트들 이거죠. 전고파, 전, 전고 돌파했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피에스알, 즉 파라볼릭사는 상승세고요. 에이디엑스는 강한 상승장입니다. 거기에 심리도 역시 상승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강세를 봅니다. 주요 보조지표 여덟 가지입니다. 시점은 각각 다르지만 매수 상승 신호가 나왔고, 특히 오비비와 씨씨아이를 본다면 상승 추세가 현재 발생했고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증권사별 투자 의견입니다. 최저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 한양증권 사월 십일에 있었습니다. 최고 목표가는 십만 원, 엔에이치투자증권 칠월 삼일에 있었습니다. 재무표를 봅니다. 올 일 분기 실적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브이가, 이브이 값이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도 좀 문제가 있죠. 이브이 값이 드러나지 않아서 우려가 됩니다. 피비알 조금 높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봐줄 수 있고, 재무비율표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우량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후행스팬 매우 긍정적이죠. 기준선 전환선은 이 텀이 길어서 텀이 커서 급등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뒷구름이 우문이고 앞구름이 양운입니다. 이 경우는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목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이큐 일봉은 세로로 가늘고 비교적 긴 양봉입니다. 이거죠. 이런 패턴은 쉽게 상승합니다. 상승 지속으로 보겠습니다. 삼선전환도와 맥디입니다. 삼전은 양선을 쌓아가며 상승하고 있고요. 맥디 값도 매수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 매도 시그널은 없습니다. 하이켄아시 피엔에프 렌코 차트입니다. 하이켄아시 피엔에프 백돌 차트는 각각 상승 신호를 서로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파라볼릭사는 상승 신호가 나온 지 오래됐습니다. 에이디엑스는 강한 상승장이고 심리도는 오십 중간, 중, 중간 지역입니다. 중립으로 봅니다. 하지만 상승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요 보조지표 여덟 가지입니다. 여덟 개의 보조지표들이 모두 상승 신호이고 오비비와 엠에이씨디는 짚이는 바가 있습니다. 아직 상승세가 매수세가 유력합니다. 증권사별 투자 의견입니다. 최저 목표가는 삼만 칠천 원, 삼성증권 사월 이십팔일이고요. 최고 목표가는 사만 육천 원, 현대차증권 칠월 이십팔일에 있었습니다. 재무표입니다. 유보율과 피비알 값이 불안합니다. 유보율 이거고요. 피비알 값은 이겁니다. 다 범위를 조금씩 못 미치거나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재무비율표의 각 항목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재무는 우량하다고 하겠습니다. 현대코퍼레이션 보도록 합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후행스팬 긍정적이고요. 기준선 전환선 급등 패턴입니다. 나란히 가고 있죠. 구름대는 앞구름이 양운, 그리고 현재 구름, 뒷구름 양운입니다. 양운 더하기 양운은 상승장이고 이걸 일목 흐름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이큐 일봉은 세로로 긴 비교적 얇은 양봉입니다. 이런 패턴은 추가 상승이 비교적 쉽습니다. 추가 상승으로 봅니다.
삼선전환도 봅니다. 삼선전환도는 세 개의 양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긍정적이죠. 맥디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하이켄아시와 피엔에프 그리고 렌코 차트입니다. 세 개의 차트와 지표들이 모두 상승장이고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파라시스템입니다. 파라볼릭사는 양전환을 했습니다. 에이디엑스도 상승 추세에 접어들었고요. 심리도는 강보합 정도입니다. 상승 추세로 봅니다. 주요 보조지표 여덟 가지입니다. 주요 보조지표 여덟 가지가 모두 상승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비비는 꽤 긴 기간 동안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증권사별 투자 의견입니다. 최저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 현대차증권이고요. 최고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 하나증권 칠월 십칠일에 있었습니다. 재무표입니다. 시장가치 비율의 두 개 항목이 우량하고 재무비율, 재무비율표의 중요 네 항목 중 세 항목이 우량합니다. 우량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 둘 다 양호하고 재무비율표에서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모두 양호합니다. 유보율이 조금 못 미치긴 하지만 이 정도면 우량하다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한양행, 삼성엔지니어링, 현대코퍼레이션 이렇게 세 종목 보았고요. 성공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